지금 저는 이제 호텔을 가고 있습니다. 호텔. 어, 호텔에 아주 귀한 손님들이 떼거지로 떼거지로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그분들을 접대하러 지금 <laughs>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귀중한 브이아이피 분들이 오시는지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따라나! 오랜만에 저의 올레 호텔 모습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삼 주? 삼 주 정도는 호텔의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공사가 지금 많이 되었죠? 이 천막이 없어졌죠? <laughs> 시원시원하죠 지금? 새롭게 더 다른 천막을 지금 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지금 이 single bedroom들은 정상적으로 지금 손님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grand open은 십일월인데 시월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몇 팀씩 받고 있습니다. 호텔이나 풀 villa에 묵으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 또 청소하는 우리 keeper들은 굉장히 힘들죠. 사실 깨끗하게 청소하려면 정말 힘들고 고됩니다. 촬영해도 괜찮나 모르겠네. 까꿍. <laughs> What's your name?
Russian, sir.
로샤. 우리 로샤 나중에 올레호텔 오시면 여기 나가실 때 여기다가 팁 좀 <laughs> 팁 살짝 주시면은 로샤 더 열심히 더 잘할 겁니다. 더 깨끗이 청소할 겁니다.
Housekeeping.
에, 많이 이뻐해 주십시오. Thank you. <laughs> 자, 여기는 이제 가든이 있는 룸입니다. 지금 여기 renovation 하고 있어요. 자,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쪽에 있는 룸들이 먼저 진행되고 순차적으로 이제 이쪽이 왼쪽이 다 끝나면 이제 오른쪽 면에 있는 룸들을 리모델링 싹 할 거예요. 지금 요거는 이제 시월 달 안에 다 끝납니다. 어, 지금 보세요. 예전에 이 벽이 울퉁불퉁 그 참 그거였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평평하게 <laughs> 안녕하세요. 평평하게 싹 리모델링 하고 있습니다. 이거 끝나면 아주 이뻐질 거예요 지금. 아이고, 이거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그나저나 다행히 그래도 지금 일이 빠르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상한 날짜에 다 끝날 것 같아요. 여기는 전에 식당 자리였는데 이제 이쪽으로 로비가 일로 옮기는 겁니다. 약간 조금 고급지게 만들 거예요. 이 로비는 어, 이 밖을 통유리로 할 겁니다. 통유리로 멋있게. 저기 보이는 식당 저 유리처럼 이쪽도 이렇게 통유리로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바베큐장이잖아요. 바베큐장. 지금 이만큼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화덕, 피자를 구울 수 있는 화덕을 놓을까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천막을 쭉 쳐가지고 바베큐도 하고 이렇게 수영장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도록 로비하고 바베큐장하고 수영장이랑 이렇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고, 와, 저번에 심은 그 코코넛 <laughs> 나무 예쁘죠 지금. 아, 자, 이거 갖고 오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자, 드디어 오셨습니다. 오늘의 귀한 손님들 첫 차가 도착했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귀한 손님. <laughs> 귀한 손님은 사랑의 소망이 주희입니다. <laughs> 오늘 사랑의 소망이 주희하고 우리 또 우리 한필 커플 아이들 이렇게 여기서 수영하기로 했어요. 놀고. 좀 실망하셨나요? 귀한 손님들이라고 했는데 별로 안 귀한가요? <laughs> 오늘 아유, 주희 long time no see네. 잠깐만. 반가군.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해? <laughs> 야, 우리 주희 이렇게 수영복 이쁜 거 입고 왔네. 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어? 야, 우리 사랑의 소망에도 비치 패션, 비치 패션. 어, 야. 아, 처제 주비 안녕. 어때, 비키니 가져왔어요, 비키니? <laughs> 자기야, 자기야, 비키니 가져, 비키니? <laughs> 아이고, 그냥 까딱까딱 섞기는 좀 이렇게 벌레가 좀 있을 수도 있지. 아이고, 까딱스럽기는 그냥, 어? 저 조금이라도 그냥 뭐 있으면 싫어요, 싫어요. 그냥, 그냥 깨끗하게 해달라고. 어? <laughs> 맨날 집사람이 놀려요. 사랑이가 저 닮아가지고 센시티브하다고. 어? <laughs> 자, 지금 줄줄이 우리 귀한 분들께서 지금 줄줄이 도착하고 계십니다. 야, 자, 두 번째로 도착하신 분은 누구야? 유진이하고 나르샤네. 어, <laughs> 여기 이제 한필 커플 우리 사모님들끼리 아주 다 친하죠. 그또 사장님들끼리도 다 친하고 동네가 좁아서 다 가깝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도착하신 귀한 손님은 유진이다. 유진이. 유진이 안녕, 유진이. <laughs> 잘생겼죠? 유진아, 얼굴 좀 보자. 유진아, 얼굴 좀 보자.
유진!
유진아, 삼촌 좀 뭐. 야우, 잘생겼다, 잘생겼어. 우리 한필 커플 아이들이 잘생기고 이뻐요, 진짜. 자, 유진이 누구 닮았어? 엄마, 아빠, 유진이.
아빠.
아빠 닮았어.
엄마 닮은 것 같은데?
Oma, can I swim?
<laughs>
Appa, can I change my clothes?
어, 바꿔 입어 빨리. 어,
Come on.
What you eat first or not?
어, 수영복, 수영복.
Amaya eat?
Can I change my clothes?
소망이도 수영복 입어. 어떤 그런 거 바꿔 입어 얼른. 어, 어. 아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라. 야. <laughs> 창피한가 봐. <laughs> 아빠 뭐 있어? 아빠 뭐 있어? 아빠. 어?
Where's Appa daw?
아빠 어딨어?
Where's Appa?
유진 아빠 어딨어?
Working.
Working이야, working? 아유, 아빠 맨날 맨날 일하지? 어, 왜 일하냐면은 엄마하고 유진이하고 맛있는 거 많이 사주려고 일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아빠한테 잘해야 돼. 알았어? 이놈, 어? 유진이. 자, 이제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운동해야 돼, 운동. 자, 엑서사이즈 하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That's my Uma. That's my Uma too. Meron ga. Ah, okay. 이거 봐. 아빠 이거 봐.
어. 우와, 우와, 잘한다. 너무너무 잘한다. 우와, 진짜 최고야. 어. 우와, 물에 들어가는 거야? 우와. 이야, 최고네, 최고, 진짜. 와, 잘하네, 유진이 수영. 어? 잘하지, 소망아, 유진이 수영. 와, 소망이도 해봐, 수영. <laughs> 소망이 못해. <laughs> 어? 우와, 사랑이 튜브 했네. 그거 깊어. 조심해, deep이야, deep. 어? 조심해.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인어공주, 우리 인어공주, 우리 인어공주 사랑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줌마 파티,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파티.
아줌마 파이트 여기는? <laughs> 자, 이번에 또, 또 귀하신 또 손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어우, 이번에도 그냥 우리 섹시한 사모님들이 또 선글라스까지 끼고. <laughs> 우리 나르샤, 안녕. <laughs> 야, 너는 아빠랑 똑같이 생겼어. 우리 알렉스 사장님이랑 똑같이 생겼어. 어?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애들 수영시키려고 불렀는데 아줌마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 어? 아줌마들이. 뭐라고? 닉네임 뭐야, 닉네임? 아, 필리핀 김태희. <laughs> 너 누구야? 어?
전지현.
아, 필리핀 전지현. 놀고들 있네. <laughs> 아이고, 이쁘다. 우리 나르샤 이쁘다. 이쁘네. 어? 엄마 닮아서 전지현 닮아 똑같이 생겼네. 제이야, 삼촌 모르지? 너 돌잔치 때 삼촌이 축의금 주고 갔어, 임마. <laughs> 자, 필리핀 김태희하고 전지현 씨. 예. 자, 저는 이제 바빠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가도 오늘 재밌고 아주 즐겁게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줌마들. 자, 전지현. 자, 김태희. 저, 저, <laughs> 놀고들 있네. <laughs> 자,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재밌게 놀아놨어? 어, 이따가 졸리 먹고. 아, 삼촌은 먼저 갈게, 알았지? 또 보자. 바이바이, 또 보자. 바이바이.